분들이 기다린 두 분의 신곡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공백 기간이 삼 년.
네네네.
너무 길었어요.
너무 길었어요.
아니, 왜, 왜냐면, 예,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했던 분도 아니고, 예, 한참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 분이고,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는 분이고, 그 목소리 또 듣고 싶어 하는데 왜 삼 년이나 걸렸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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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이렇게 저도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저번에도 사실 그렇게 오래 걸렸었는데 네.
네. 네. 아, 저번에도. 예.
근데 이렇게 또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아무래도 타이틀곡을 좋은 걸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길어진 것 같아요.
네. 예. 시간이 오래, 아, 이,
네네.
음.
예, 굉장히 그 시-, 심혈을 기울이다 보니까.
네.
이러다가 그 가수 활동하면서 앨범 몇 개 못 내요. 이러다가 삼 년 해나 <laughs> 삼십 년 해야 열 개네.
그러니까요. 저도 막 많이 내고 싶었는데 네. <laughs>
<laughs> 아, 정규죠, 정규.
네네. 정규예요.
아, 요즘 싱글들도 많이 내는데 미니예요, 미니예요.
아 미니예요, 미니. 네네. 미니입니다.
어, 싱글도 그냥 가볍게 내기도 하던데 그렇게 가볍게 안 내요?
네. 그러게요.
왜요?
<laughs> 저도 그렇게 많이 내고 싶었는데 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삼 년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질문 이런 질문 많이 받았죠.
네네.
왜 이렇게 앨범 안 내요? 뭐 이렇게. 예?
네.
시간 진짜 빠르죠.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그 스물한 살 때 내고 스물넷에 나온 거네.
그렇죠.
아, 너무 아쉽다.
스무 스무 살에 냈어요.
스무 살에 내고 스물넷이니까 사 년 걸린 거예요, 그러면? 만 삼 년.
일 삼 년 반 정도?
삼 년 반. 와, 너무, <laughs> 너무 오래됐다.
네네.
우와.
예전에요, 젝스키스는 활동을 이 년인가 밖에 안 했어요.
네. 네?
예, 진짜요.
진짜요?
젝키가 되게 오래 활동한 것 같죠?
네.
예, 얼마 활동 안 했었어요. 물론 큰 업적을 남겼지만 그 정도
아.
근데 엄청 많이 막
많이, 예, 예, 굉장히 그 인기가 많-, 예, 제가 알기로는 몇 년 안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에 삼 년 반이면 엄청나게 긴 <laughs> 시간인데.
짧은 시간 아. 그러네요.
저는 그 반대를.
그러네요.
아, 예.
아.
하이 씨 신곡 발표하자마자 음원 차트 일 위 찍었잖아요.
네네.
기분이 어땠습니까?
사실은 기대를 많이 안 했어요. 너무 오랜만에 나오는 노래라서 사실은 기대를 좀 안 하고 스태프분들한테도 좀 "기대를 버려라."
아, 그래요? 예. 네.
그러고 사실 기다리긴 했죠.
예, 예, 예.
근데 딱 일 위를 하는 걸 보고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노래 누구 없어.
네네. 누구 없어.
예. 매시간 음원 차트 확인했다, 안 했다?
안 했어요.
에이.
진짜로요. 왜냐면 제가 그때 합주가 길게 있어 가지고 확인을 안 하고 딱 열두 시 되는 때 스태프분께서 한 일 위가 된다고 그래서 "안 될 것 같다.
예, 진짜로 왜요? 아. 예. 그때 딱 열어봤어요? 어, 전화 왔어요? 예. 음.
저는 이제 기대를 버려라."
네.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좀 보기 시작했죠.
아, 그때부터 봤어요? 그 일이 딱 올라갔을 때 기분이 딱 어땠어요?
네. 네.
음.
뿌듯하고 또 삼 년 걸렸는데 일 위 하 시켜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여러 가지로.
네. 음. 네. 오랜만에 나오니까 사실 좀 너무 아쉽고 팬들 입장에선 빨리 좀 내주지, 많이 좀 내주지 하는 마음이지만 또 좋은 면으로 보면 그만큼 또 심혈 기울여서 좋은 작품이 나오니까 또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죠.
네.
이 곡입니다. 이 곡. 누구 없어. 잠시 뒤에 이제 전곡으로 들을 거고.
아, 이 노래가 이 적극적인 사랑 노래라고, 그죠?
네네.
예, 직접 소개를 해주세요. 어떤 노래인지.
어 제목처럼 누구 없냐고 이제 찾는 네 제가 이제 찾는 가사에 누구 없어 똑똑 누구 없어 하는 노래입니다.
누구 없냐고 찾는. 네. 예. 이게 누구 없어 그러니까 찾, 사람을 찾는 거죠?
네. 사랑을 찾고.
그럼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네네.
아, 사랑하는 어떤 나의 어떤 연인, 연인을 찾는.
그렇죠. 네네. 연인을 찾는. 네.
아, 그렇군요. 한영애 씨 누구 없어라고 있는데
네. 한영애 씨의 누구 없소를 오마주한 곡이에요.
오마주한 거예요.
네네.
한영애 씨 좋아하시나 봐요.
네. 좋아하죠.
오,
제가 옛날 곡들을 좋아해서 이 곡 딱 가사 듣고 하고 싶다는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하고 싶단. 한영애 씨 하면 내가 알기로는 이하이 씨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게 누구 없어라는 곡이 나온 곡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그죠, 그죠.
네네네.
예. 근데 그 찾아 들었어요?
제가 이상하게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옛날 노래를 많이 들려주셔서 익숙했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오, 전소미 씨 이 노래 들어봤죠?
제가 제목
어땠어요?
이하이 선배님 노래.
아, 이하이, 이하이 씨 누구 없어.
아 네. 아 알 당연히 알죠.
예, 예.
저는 기다리고 딱 뮤비를 봤던 사람이어서 아 너무 행복했어요, 처음 들었을 때.
아, 그래요? 기다리고 있다가 어땠어요, 느낌이?
아 역시.
<laughs> 역시 하이다.
아. 아 네.
예. 이게 뭐 한영애 씨 누구 없어는 모르시죠? 전소미 씨가.
아니요. 알긴 아는데 그 가수분과 제목은 딱 알고 있어요.
예.
음.
아, 어떻게 되는지 노래는.
하지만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몰라요. 네.
오, 그렇군요. 이게 사실 음, 왜 이 곡을 오마주할 생각을 한 거예요?
사실 평소에 제가 이 노래를 좋아했어요.
예.
노래방 가서도 부르고.
노래방 가서 불러요?
네네.
조금만 불러주면 안 돼요? 예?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오, 야, 조금만 더 해줘요.
네. 왜 음 제가 지금 제 가사가 딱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아, 가사가 생각이 안 날 수 있죠. 예. 아,
그냥 한번 불러봤어. 뭐 그런 노래죠.
어우, 야, 정말 잘해.
네.
예, 너무 잘해요.
네. <laughs>
이 노래입니다. 전소미 양, 이 노래예요. 한영애 님이라고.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이게 팔십팔 년도에 나온 곡이에요. 팔십팔 년도.
두드리는 달빛.
예, 이송희 씨가 누구 없어 정말 좋아요. 매일 듣고 있다고. 하이양 목소리가 더 매력적이어졌어요. 포텐 터짐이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가사에 사실 그 이, 이하이 씨 누구 없어 얘기하는 거예요. 가사에 황진이의 시조 구절을 인용했어요.
네네네.
네.
그 브릿지 부분에 유난히 긴 밤에 허리를 베어내고 좀 어떻게 보면 생소하실 수 있는 가사인데 황진이의 시조를 옛날 시조를 넣어봤어요.
네. 음. 음. 인용해서. 아, 그렇군요.
네네.
자, 잠시 뒤에 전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소미 씨 첫 솔로 데뷔곡 Birthday.